여러분 혹시 오이 겉절이 담그셨다가 실패한 경험이 있으신가요? 물이 생기거나 또 물러서 마지막까지 좀 맛깔스러운 맛을 유지하지 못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저하고 다 드실 때까지 무르지 않고 아삭아삭하면서 양념이 오이에 딱 붙은 그런 맛깔스러운 오이 겉절이를 제가 오늘 야무지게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. 먼저 이 리터의 물에 소금 두 큰술을 풀어서 물을 끓여줍니다. 오이 다섯 개를 사분의 일로 갈라서 씨 있는 부분을 도려내서 준비해 둡니다. 오이를 오 센티미터 크기로 잘라서 준비해 둡니다. 이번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고춧가루 다섯 큰술을 아까 끓여둔 소금물로 불려둘 겁니다. 이렇게 불려두면 고춧가루도 절약이 되고요. 다섯 큰술을 넣었지만 열 큰술을 넣은 것 같은 빛깔을 만들어내게 됩니다. 꼭 뜨거운 물로 불리셔야 합니다. 준비해둔 오이에 뜨거운 소금물을 부어서 이 분 정도 방치하는데요. 이 과정을 거쳐야 아삭한 식감이 다 먹을 때까지 유지가 됩니다. 뜨거운 물에 데친 오이를 찬물에 씻어서 건져둡니다. 씻어 건진 오이는 꽃소금 한 큰술을 넣어서 다시 한번 수분을 제거해줍니다. 이십 분 정도 절이시면 됩니다. 물이 많이 생겼죠? 다시 한번 깨끗이 씻어서 건져주세요. 멸치액젓 두 큰술을 넣어줍니다.
새우젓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. 설탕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. 마늘 한 큰술, 생강 반 큰술을 넣어서 섞어줍니다. 양파 반 개를 채 썰어주세요. 양파를 많이 넣으시면 물이 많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반 개만 사용합니다. 부추 한 줌을 삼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줍니다. 준비해둔 야채를 양념에 넣고 버무려줍니다. 물기를 뺀 오이를 넣고 함께 버무려줍니다. 두 시간이 지난 뒤의 모습인데요. 물기는 없고 더 윤기가 나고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.